안녕하세요. 저희는 삑빡빵입니다. 여기 오늘 사마귀를 찍어볼 거예요. 오물이 왜 있는지 모르겠지만 여기 오물.
아, 참. <laughs>
사마귀가 위에서 안 내려.
아, 보이나요?
어, 여기 내려옵니다.
어, 보입니다. 네, 뒤집어 줄게요. 네. 삑삑이로 말을 좀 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내려옵니다.
오늘 사마귀.
오케이, 됐습니다. 어, 다시 올라가네.
오, 올라가네요.
얘 이름은, 얘 이름은
사막이 힘들겠어요.
어,
초록이에요.
초록이 좋습니다.
어, 어제 만난 애죠. 어제 만났어.
어제 만나셨어요? 응.
어제 만났습니다. 오늘은 사마귀의 일상을 찍어볼 거예요. 안녕하세요. 저는 초록이에요. 오늘은 저의 일상을 봅시다.
맨날 여기 있는 물을 먹어. 냠냠냠.
이건 오물이잖아요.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주인공이에요. 지금 제가 카메라를 향해 바라보고 있어요. 제 카메라가 궁금한가 봐요.
지금? 지금 얼음 하고 있네요.
지금, 지금 여기 있는 게 우리 초록이입니다.
아, 이거 일시정지 아니에요. 왜 이렇게 가만히 있죠? 움직이고 있는 건가?
움직이고 있는 거 맞습니다. 얘는 지금 가만히 있어서 그래요.
음, 좋습니다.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